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상사의 부당한 지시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사의 부당한 지시입니다. 부당한 지시. 참 많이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부당한 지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많은 답변을 하십니다. 그래서 뭐 가정을 하고 여러분들이 답변을 하세요. 그래서 어떠한 가정으로 답변을 하시게 되면 <clears throat> 이 가정의 반대급부로 질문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반대급부로 질문이 들어올 때 뭐 그냥 그래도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할 겁니다라고 하면 이 친구 고집이 센가? 고집이 센 사람인가? 이런 평가를 받게 되고, 그런 평가, 즉 그런 의심이 면접관이 들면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평소 주변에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뭐 고집이 세다는 얘기 좀 듣나요? 이런 질문이 나오는 거죠. 그럼 굉장히 좀 안 좋겠죠. 왜? 회사는 고집 센 사람 안 뽑습니다. 싫어해요. 자기 자신만의 어떤 의견에 대해서 주장만 하는 사람보다는 주장은 하되 다른 사람의 의견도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지원자를 원하기 때문에 이 고집 센 사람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 그래도 어떻게 하겠다, 계속 하겠다 라고 할 때 실무에서는 좀 다를 수 있잖아요. 이렇게 질문이 나와요. 그럴 때 그래도 저는 할 겁니다. 아니면 그래도 좀 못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끊임없이 이 친구가 고집이 센가? 이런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정으로 대답하는 거 여러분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질문에 휘말리게 됩니다. 추가 질문에. 그래서 결국은 답변도 제대로 못해요. 계속 반대급부로, 가정이기 때문에 반대급부로 계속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부당한 지시에 대해서 답변할 때는 가정하지 말고 정의 내리십시오. 정의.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는 정의를 내려버리시면 됩니다. 정의를 딱 내려버리시면 답변하기가 참 편해요. 그리고 추가 질문 그렇게 많이 안 들어옵니다. 근데 정의를 잘 내리셔야 돼요. 어떻게? 내가 내린 정의에 대해서 뭐 누가 생각해도 저거 맞지라고 그렇게 정의 내리시면 되는데, 뭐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면 이런 거예요. 자, 부당한 지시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자, 부당한 지시라 함은 부당한 지시라 함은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는 지시라 생각하며 이러한 부당한 지시를 수행할 경우 뭐 어떤 사고나 비리의 발생 가능성이 높아져서 결국 회사에 피해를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 정도로 기본적으로 정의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부당한 지시라 함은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는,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는 지시. 맞죠? 부당한 지시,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는 지시입니다. 회사의 어떤 규정이나 규칙에 위배되는 지시예요. 자, 규정과 규칙을 위배하면 어떻게 되느냐? 사고나 비리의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예전에 광주에서 아파트 무너졌잖아요. 짓다가 겨울철에. 그 규정에는 겨울철에는 한 2주 정도 그 시멘트를 굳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시멘트 굳는 시간을 한 2주 정도 더 해야 되는데 그때 나왔을 때 뭐 한 4, 5일 정도 굳히고 바로 올렸던 거죠. 2주를 굳혀야 되는데 그걸 어기고 4, 5일만 했더니 결국 아파트 무너졌잖아요. 규정 규칙 안 지키면 그런 사고 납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새마을금고 불법 대출 일어났죠. 규정과 규칙을 안 지켜서 아닐까요? 규정 규칙 지키면 불법 대출이 왜 납니까? 규정과 규칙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비리가 발생하는 거예요. 결국 회사에 피해를 줬나요, 안 줬나요? 광주 아파트 사고 낸 기업 굉장히 지금 힘들죠. 아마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새마을금고 결국 사람들이 계속 내 돈 어떻게 될까 막 걱정이 돼서 인출하니까 정부에서 우리가 지급보증 해줄게. 좀 돈 좀 찾지 마. 우리가 지급보증 해줄게. 이래서 안 찾은 거잖아요.
회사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잘못하면. 이 사고나 비리의 정도에 따라서 회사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즉, 부당한 지시라 함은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는 지시를 의미하며 이런 지시를 수행할 경우 어떤 사고나 비리의 발생 가능성이 높아져서 회사에 피해를 줄 것이다. 자, 이런 부당한 지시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회사에 피해를 줄 것이기 때문에 수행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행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라고 얘기해 줘야죠. 왜 안 돼? 회사에 피해가잖아요. 피해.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 그 자소서 같은 거 보면 여러분들 그렇게 쓰시잖아요. 회사의 발전에 기여하고 싶어서 지원했어요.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모든 지원자가 맞겠죠. 회사에 기여하고 싶어서 지원합니다. 근데 회사에 피해를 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회사에 피해 주는 걸 하면 어떡합니까? 그리고 회사에서 회사에 피해가 되는 부당한 지시를 할까요? 피해가 가는데 누가 책임질 건데요? 회사에 피해가 가는 부당한 지시를 누가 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질문이 이렇게 답변하면 안 나올 텐데 만약에 나오더라도 아니 현실은 다를 수 있잖아요 하더라도 현실이 다를 수 있어요. 네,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회사에 피해를 주는 일 저는 회사의 구성원으로서 할 수 없습니다. 저 회사에 기여하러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끝까지 안 한다고 해도 고집이 아니죠. 고집 부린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누가 고집 부린다고 할 거야? 회사에 피해가 가는 일 안 하겠다는데. 정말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사장이, 그 회사의 주인, 뭐 사장이 이거 내가 책임질 테니까 해 라고 하면 할 수는 있겠죠. 그 외에 다른 뭐 임원진이라든지 그런 사람, 그런 분들이 회사에 피해가 가는 지시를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책임질 건데? 뭐 극단적으로 내가 한다고 쳐. 그럼 누가 책임질 건데? 어떻게 책임질 건데? 이건 고집의 영역을 넘어서는 겁니다. 회사에 피해가 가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답변하시면 큰 문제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다만 자, 이 지시, 부당한 지시를 내리는 상사가 규정과 규칙을 잠깐 착각할 수 있잖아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 내용. 다만 상사분이 잠깐 이 규정과 규칙 부분에 대해서 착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확인 과정을 거칠 것이며, 당연히 거쳐야 되겠죠. 사람이니까 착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부장님 이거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는 부분이 있어서 잘못하면 이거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이거 확인하셨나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 정말 착각했다라면 내가 착각했네. 그리고 다시 지시 내리시겠죠. 근데 그렇게 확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부당한 지시를 내린다. 회사에 피해가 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부당한 지시를 내리신다면 저는 수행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끝까지 대답하시면 된다. 왜? 내가 안 하겠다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회사의 피해. 피해가 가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있어요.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자, 일반 회사, 일반 기업의 설립 목적 중에 하나는 이윤, 수익 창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규정 규칙을 어겼는데 우리가 뭐 한 1,000억을 벌어요. 1,000억의 수익이 나는데 뭐 벌금 했더니 뭐 한 10억 정도의 벌금, 1,000억의 수익이 생기는데 10억 정도의 뭐 벌금이 나와요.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할 수도 있겠죠. 990억 벌었잖아요. 10억 내도. 이런 상황일 수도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할 수도 있지 않나요? 이런 질문 나올 수 있습니다. 답변은 이런 식으로 가야죠. 네! 수익 창출을 목적으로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자, 회사에서 또 중요시하는 거, 회사 발전을 위해서 중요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겁니다. 기업에 대한 고객의 신뢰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업에 대한 고객의 신뢰도. 자, 회사는 뭐 여러 가지 홍보 활동마다 홍보 마케팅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거 하는 이유가 이거 아닌가요? 신뢰도가 있을 때 우리는 그 기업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유형이 됐든 무형이 됐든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신뢰도가 없는 기업은 이용하지 않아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 대기업들 홍보 마케팅 비용 엄청나게 쏟아붓죠. 왜? 그만큼 중요하니까. 기업에 대한 고객의 신뢰도는. 솔직히 기업이 하는 모든 활동은 기업에 대한 고객의 신뢰도를 쌓기 위한 활동이라고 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왜? 이걸 통해서 수익을 창출해야 하니까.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아메리칸 풋볼 결승에 그 짧은 광고 시간에 막대한 자금을 투입해서 홍보를 하죠. 이것 때문에. 그래서 자, 아까 말씀 그 질문, 추가 질문으로 나올 수 있는 거, 1,000억의 수익을 내는데 10억 정도의 벌금 내면 회사 입장에서는 해도 되지 않나요? 할 수도 있잖아요. 라고 질문이 나온다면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네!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세상에 비밀은 없고 이러한 규정과 규칙을 어기는 불법적인 일로 수익을 창출하는 것들이 이 고객에게 알려진다라면 그 순간 신뢰도는 땅에 떨어지겠죠. 아파트 무너진 회사나 새마을금고 그 불법 대출처럼 결국 고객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결국은 회사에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간에 어떤 눈앞의 이익, 저는 그거 별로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원하는 회사가 뭐 2, 3년, 4, 5년 후에 없어질 회사도 아니고 멀리 본다라면 이런 것보다는 멀리 본다라면 이런 것들을 위해서 규정과 규칙 잘 지키는 윤리적인, 도덕적인, 그리고 준법정신 투철한 이런 기업의 모습을 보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그런 얘기 있죠. 소탐대실. 이게 그거 아닌가요? 소탐대실? 소탐대실 하지 말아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멀리 보자면 회사에 피해가 가기 때문에 결국 신뢰도 하락으로 인한 회사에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단기 수익 얻을 수 있어요. 근데 멀리 본다라면 결국 알려지겠죠. 세상에 비밀이 있나요? 기업에 대한 고객의 신뢰도. 아마 이런 것들을 했는데 알려지면 이 수익 난 거 990억 이상 자금을 쏟아 부어야 떨어진 신뢰도를 올릴 수 있을 겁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겠죠.
즉 부당한 지시 해서는 안 된다고. 근데 정확히 이렇게 정의를 내려주셔야 됩니다. 정의를 내려주시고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는 정의. 맞잖아요. 부당한 지시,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는 지시. 위배되면 사고나 비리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고 결국은 회사에 피해를 주기 때문에 할 수 없다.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다만 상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확인 과정 거칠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부당한 지시하신다? 수행해서는 안 된다. 왜? 회사에 피해가니까. 저는 회사에 피해를 주기 위해서 입사한 거 아닙니다. 회사에 기여하기 위해서 입사했지. 현실적으로 이럴 수 있잖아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익은 얻을 수 있지만 세상에 비밀은 없고 결국 그게 고객에게 알려진다면 기업에 대한 고객의 신뢰도는 떨어질 것이고 결국 회사에 피해가 가겠죠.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소탐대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멀리 본다라면, 길게 멀리 본다라면 이런 거 하지 말고 규정규칙 지킴으로써 기업에 대한 고객의 신뢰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나아감으로써 회사의 성장을 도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생각을 갖고 여러분들이 준비하신다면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고집 부린다고 생각 안 하죠. 누가 고집 부린다고 생각합니다. 회사에 피해를 안 주겠다고 하는데 고집이 아니죠. 당연한 거지. 아시겠죠? 그런데 이렇게 답변을 하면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어떤 질문이 나오느냐? 그렇다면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지 않는 부당한 지시는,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지 않지만 부당한 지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럴 땐 어떻게 하겠냐는 거죠. 자, 규정과 규칙에 위배가 되지 않아요. 그러면 사고 발생 가능성이 높나요? 사고나 비리의 발생 가능성이 높지 않겠죠. 낮아지겠죠. 회사의 피해를 줄 가능성도 낮고, 회사에 피해를 줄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수행해야 한다. 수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라고 답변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지 않아요. 사고나 비리의 발생 가능성 낮아지겠죠. 사고나 비리가 발생 안 하면 회사에 피해 안 주고 안 할 이유가 없죠. 회사에 피해를 주지 않기 때문에 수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핵심은 회사에 피해를 주느냐 안 주느냐로 우리가 방향을 잡고 나가면 됩니다. 회사에 피해를 주는 거 회사에서 안 시켜요. 삼성같이 앞으로 계속 유지가 되고 세계 초일류 기업을, 뭐 현재도 세계 초일류 기업이지만 그런 기업에서 어떤 단기적인 수익 때문에 모험을 건다? 저는 좀 물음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기업에 대한 고객의 신뢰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기업에 대한 고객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1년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데 어떤 단기적인 수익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 저는 좀 굉장한 물음표가 됩니다. 안 할 거예요, 대기업들은. 그래서 아까 부당한 지시 그렇게 얘기하고 요렇게 규정과 규칙, 아까는 위배되는 지시라고 그랬잖아요. 부당한 지시의 의미가. 근데 위배돼서 회사에 피해가 가기 때문에 네가 안 한다고 했는데, 그럼 만약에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지 않아서 않는 그런 부당한 지시 어떻게 할 거야? 회사에 피해가 가지 않으니까 해야죠. 한다고 하면 됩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뭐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지 않는 부당한 지시, 뭐 상사의 개인적인 지시 정도 되겠죠. 개인적인 지시, 나한테 피해가 오죠. 회사에 피해가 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것들. 그래서 어쨌든 규정과 규칙에 위배되지 않는 부당한 지시, 이게 추가 질문으로 나올 수 있고, 그럴 때는 회사에 피해가 가지 않기 때문에 수행한다 정도로 답변하시면 큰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변의 방향을 어떻게 정해서 가지고 가느냐에 따라서 이 추가 질문이 고집이 센 거를 확인하는 그런 추가 질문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고집과는 별개로 고집이라는 의미가 있을 수 없게, 왜? 회사의 피해이기 때문에 이건 누구도 회사에 피해가 가는 거는 못 시키겠죠. 해서도 안 되고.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 방향을 잡으신다면 이 부당한 지시에 대한 답변, 추가 질문까지 큰 문제 없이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상사의 부당한 지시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